자, 남탱이의 비의 랩소디 바로 바로 갑니다.
떠나가요 아주 먼 곳으로. 그대 소식 내게 올 수 없을 그만큼 다 잊어요. 내게 마지막이 될 사랑도 모두 다 버려두고 갈게요.
하나가 더 있네요.
Yeah, yeah, yeah. 너보다 더 큰 세상을 가진 사람이 있어. 내 생의 마지막 사랑인 걸. 나 하나만 바라보는 사랑을 그 무엇도 바꿀 수가 없는 건 내 가슴에 남은 작은 상처까지 사랑해. 내 인생 그녀 품에 살고 싶어. 그 무엇도 나를 막을 순 없어. 이해해 너를 지워버렸어 영원히. Tonight is the night. 가슴 안에 있는 사랑 고백할 거야. Yeah, yeah, yeah. 나의 사랑 나의 신부가 되어준다면 내 모든 것을 다해서 널 지킬게.
예, 예, 예. 잘하네. 남탱이 여러분들 에스엠 출신이래. 에스엠. 에스엠, 에스엠. 에스엠 그 보컬 그거였대요. 그럼 당연히 아마추어는 아니죠. 음, 에스엠이래, 에스엠. 진짜 처음에 얘기했잖아. 처음에 에스엠이라고. 근데 우리가 막 안 믿었잖아. 장난치고. 근데 이제 뭐라 그럴까? 이렇게 녹음한 걸 말고 생으로 들으면 또 이거 이 정도는 아니야 또. 이 정도는 아니야. 생으로 들으면. 저번에 왜 우리 한번 들어봤잖아. 생으로 들으면 또 이 정도는 아니고. 근데 아무래도 확실히 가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그때도 얘기했잖아. 결혼식 사회를 보는데 그 진짜 유명한 가수가 진짜 유명한 가수가 나와서 그 뭐라 그럴까 축가를 불렀는데 그 시스템이 안 따라가니까 어 못하더라고. 진짜 못하더라고요.
그 못하더라고요. 진짜 유명한 가수예요. 정말 유명한 가수인데 의정부의 모 웨딩홀에 왔어. 근데 그쪽에서 얘기를 하는 거야. 혹시 뭐 장비에 대해서 이게 있냐 저게 있냐 물어보는데 이제 이쪽에서는 시스템이 영 아니었어. 진짜. 심지어 뭐 리버브 이런 게 아무것도 안 들어가. 그러니까 안 된다 그러니까 가수가 하, 막 이래요. 그러더니 하겠대. 했어. 근데 진짜 진짜 그 녹음한 거 있죠. 녹음한 거 자기가 이제 손본 목소리보다 훨씬 이상하더라고. 그래서 사람들이 집중도 못해. 그 진짜 유명한 가수인데 집중을 못해. 그리고 나도 처음에 어 이상하다. 저 목소리인가? 진짜 저 목소리라고? 어. 근데 그 사람이 노래를 좀 잘하는 사람이거든요. 모르겠어. 뭐 결혼식이라서 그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부르지 않은 건지 모르겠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입 모아서 와 이거 무슨 동네에서 노래 잘한다는 사람 불러도 이거보단 잘할 것 같은데 정도로 불렀어요. 말하면 다 아는 정도의 가수예요. 말하면. 말하면 아는 정도의 가수. 근데 아니더라고. 완전 아니더라고. 그래갖고 그때 막 노래를 하는데 사람들이 뒤에서 웅성웅성거려. 뭔가 이렇게 딱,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가 보면 이제 봐봐요. 일반 사람들, 예를 들어서 남탱이가 딱 나왔어. 남탱이가 딱 나왔는데 이 정도로 불렀어. 그럼 사람들이 이제 기대감이 없다가 딱 들으면 오 잘한다 이건데 그 가수는 평소에 정말 노래를 너무 잘하는 이미지의 가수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기대를 막 한 거야. 막 이만큼 막 뽕이 찼어 기대가. 그러다가 시작을 딱 했는데 어? 저 아시죠? 저 웬만하면 사람 이렇게 안 하잖아요. 근데 그 정도예요. 그 정도로 그냥 일반인들이 노래방 가서 노래하는 그 정도도 되겠다? 어, 이 정도로. 이름 말하면 안, 아, 이름 말하면 열 명 중에 한 일곱 명은 알 정도? 그 정도 유명 가수. 어, 좀 나이도 있고 발라드를 부르시는 가수예요. 어, 근데 그렇게 잘하는 분인데도 못 하더라고요. 깔아놓으면 못해. 음.